예, 연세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연구하고 있는 조성배라고 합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게 인간의 지능을 규명해서 인공적으로 재현하려는 기술들을 말합니다. 우리 생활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존재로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전에 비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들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평생 도움이 될 수 있는 인공지능의 실체를 확실하게 인식시켜 드리겠습니다. 1강에서는 인공지능의 실체에 대해서 허와 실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인공지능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예전에는 SF 영화 속의 로봇처럼 재미는 있지만 허구의 이야기라고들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게 2016년 알파고 사건 이후로는 꿈과 현실이 혼재돼서 뒤죽박죽 된 것 같은 느낌이 드실 텐데요. 복잡한 현대를 사는 사람이라면 앞으로 세상을 바꾸는 이 기술의 실체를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비즈니스에서는 잘 몰라서 무모하게 도전해서 실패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좀 줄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아예 시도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기회의 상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인공지능의 능력과 한계를 잘 알아야 하겠습니다. 최근에 TV나 신문에서 연일 인공지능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일부 사람들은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해서 뭔가를 깨우쳐서 인간을 곧 대체할 것처럼 그렇게 과장하기도 하고요. 또 인공지능을 좀 안다는 사람들은 예전에도 이런 일들이 왕왕 있어 왔는데 곧 실체가 드러날 거라고 폄하하기도 합니다. 그러는 사이에 인공지능은 우리 생활 속에 깊숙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스마트폰 안에 시리라든가 빅스비라든가 인공지능 비서를 하나 정도는 다들 구비하고 계시죠. 집으로 들어가 봐도 인공지능 스피커라든가 로봇 청소기에 뭔가 명령을 해서 일을 시키는 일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밖으로 나가봐도 도시 곳곳에 자동차를 번호판을 자동으로 인식하는 카메라들이 이렇게 널려 있고요.
또 인공지능이 운행하는 자율주행차라든가 또 인공지능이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한다든가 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또 인공지능 의사는 물론이고 음악이라든가 또는 미술을 창작하는 인공지능이 등장해서 인간의 일자리를 빼앗을 것이라든가 또는 자아를 갖는 인공지능의 윤리 문제까지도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된다는 그런 여러 가지 뉴스들이 떠들어 다니고도 있습니다. 물론 인공지능을 통한 혁신을 추구하는 데는 주저하면 안 될 텐데요. 그렇지만 일각에서는 또 섣부르게 인공지능을 연구해서 인간지능을 뛰어넘는 그런 인공지능이 만들어질까 봐 우려의 목소리를 내는 여러 사회 인사들도 계십니다. 예를 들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하고 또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가 인공지능의 존재라든가 위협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설전을 벌이기도 하는 등 아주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은 대체 뭐길래 이렇게 시끄러운 걸까요? 사실 인공지능의 정의는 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한데요. 원론적으로 정의해보면 인간의 지능의 본질을 규명하고 이를 인공적으로 재현하려는 그런 기술이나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인공지능 말 그대로 지능을 인공적으로 만드는 것인데요. 지능은 우리 주변을 인식하고 추론하고 적응해서 의사결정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 그걸 어떻게 만드는지는 아직 정확히 모른다는 것에 있습니다. 지능의 원리를 신경과학이나 인지과학의 영역에서 계속 탐구하는 중이긴 한데요. 이를 우리가 쓸모있는 정도로 만든다는 건 아직은 요원한 이야기인 것처럼 보입니다. 반면에 지능의 행위를 모방해서 만든 자동화나 문제 해결에 유용한 기술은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가 요즘 인공지능이라고 부른다든가 또는 쉽게 접하고 있는 대부분의 인공지능은 이와 같이 흉내를 내는 공학적인 기술을 말합니다. 우리가 쉽다고 느끼는 일은 사실 오랜 기간 인간이 진화해 오면서 습득해서 최적화한 그러한 기능이기 때문에 의외로 매우 복잡한 원리를 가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체스를 둔다든가 바둑을 두는 또는 금융시장에서 투자를 결정하는 것 같은 인간은 사실 어렵게 생각하는 일들도 상대적으로 쉽게 구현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또는 인간이 상식적인 판단을 한다든가 또는 물체를 인식하는 인간이 쉽게 하는 일들은 오히려 인공지능으로 구현하는 게 매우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을 모라벡의 역설이라고도 합니다. 그렇다면 구현한 인공지능이 지능을 가졌는지 아닌지는 어떻게 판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가지고 진위를 판단할 수 없다면 결국은 결과로 판단할 수밖에 없겠죠. 결과로 나온 행위가 지능적이라고 할 수 있는가? 그게 결국 인공지능을 평가하는 방법이 될 텐데요. 튜링 테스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스템하고 사람을 같은 방에 넣고 다른 방에서 또 다른 사람이 양쪽하고 한동안 대화를 한 후에 어느 쪽이 인공지능이고 어느 쪽이 사람인지 구별할 수 없다면 그 시스템은 적어도 그 사람만큼은 지능이 있다고 하자는 겁니다. 사실 지능의 유무를 테스트하는 방법으로는 조금 어설퍼 보이기도 하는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실제로 우리도 다른 사람이 지능이 있는지는 그 사람이 한 행위를 가지고 판단하는 거지 그 사람이 지능적으로 어떻게 했는지는 잘 모릅니다. 그런 면에서는 합리적인 방법이라고도 보이고요. 여기서의 핵심은 지능은 그 자체라기보다는 제3자의 감정이입에 의해서 평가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단순한 테스트처럼 보이는 튜링 테스트를 통과한 시스템이 아직 하나도 없습니다. 매년 에딘버러 대학에서 튜링 테스트를 계속 하고는 있는데요. 2014년에 영국의 레딩 대학교가 개발한 챗봇이 유진 구스트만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공개적으로는 이것이 처음으로 튜링 테스트를 통과한 인공지능이라고 발표되기도 하였습니다. 유진 구스만은 우크라이나의 13살짜리 소년으로 설정해서 시스템을 만들었는데요. 이 시스템하고 심사위원 25분이 대화를 나눈 다음에 그 중에 한 33%가 유진을 진짜 인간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대화했던 전체 내용을 보면 사람의 대화하고는 많이 달랐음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지능이 무엇인지는 알겠지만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컴퓨터가 등장한 일이 이래로 어언 70여 년이 흘렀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기술들을 총동원해서 인공지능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인공지능의 본질은 결국 지능적인 행위를 컴퓨터상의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절차를 통해서 구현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종의 컴퓨터 소프트웨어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지 기존의 소프트웨어 기술하고는 조금 다른 게 지능을 대변하는 인지라든가 이해 또는 사고, 의사결정 등의 행위를 계산 방식으로 구현하는 기술이라는 점입니다. 그럼 어떤 기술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지능적이라고 하는 경우는 보통 논리적으로 판단을 한다든가 복잡한 상황에서의 최적화하는 기술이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애매한 상황에서 의사결정을 하는 걸 확률적으로 표현해 볼 수도 있겠고, 또 지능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단위들을 규칙화해서 그래서 인공지능 시스템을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체계적인 도구를 활용해서 인공지능을 만들어 왔는데요. 이를 컴퓨터의 절차적인 프로그래밍 방식을 통해서 지능을 인공적으로 흉내내려고 시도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은 인공지능 하면 알파고 때문에 그렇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정확하고 완벽하고 공정할 거라는 이미지를 갖고 계시죠.
그런데 사실 인공지능이라는 이름으로 굉장히 다양한 수준의 수많은 기술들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단순한 확률적 그런 연산에서부터 복잡한 규칙을 연속적으로 적용해서도 인공지능을 만들 수도 있을 거고요. 또는 신경세포를 흉내낸 계산소자를 여러 개를 연결해서 인공지능을 흉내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에는 수십, 수백 가지의 서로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자체가 완성된 기술이라기보다는 지금 개발 중에 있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이름만 보고 지레 짐작해서 가정하는 건 좀 위험한 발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딥러닝이라는 기술이 등장해서요, 거의 인공지능하고 동의어로 사용될 만큼 거의 인공지능 분야의 천하통일을 이루는 분위기인데요. 그런데 사실은 인간의 두뇌 구조를 모방한 인공신경망을 많은 양의 데이터를 통해서 자동화로 학습하는 기술을 인공 딥러닝이라고 합니다. 개념은 두뇌의 구조에서 따왔지만 원리적으로 보자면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인공지능의 입력에 대해서 적절한 출력이 나오도록 하는 걸 만드는데요. 그걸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니까 그 행위를 여러 가지 모수로 표현을 하고 결국 모수를 잘 결정하면 입력에 대해서 적절한 출력이 나와서 영상 인식을 잘한다든가 또는 자동 번역을 한다든가 하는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데이터만 충분히 주어진다면 경우에 따라서는 인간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게 딥러닝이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딥러닝이 그러면 결국 궁극의 인공지능이 될까요? 사실은 어느 한 가지 방법으로는 지능을 완전히 모방할 수 없다는 것이 인공지능 분야의 통설입니다. 각 방법들이 나름대로 지능의 특징을 잘 설명하는 데 유용하다면 이를 효과적으로 통합해서 복합지능으로 만드는 것이 모든 영역에서 인간처럼 행동하는 일반 인공지능을 실현하는 데는 보다 유용할 것입니다. 인공지능의 성능만 보고 과대평가해서 불필요한 걱정을 하는 것도 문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단순히 마케팅 용어에 불과하다고 과소평가해서 기회를 상실하는 우를 범하지도 말아야 하겠습니다. 지능은 그 자체가 아니라 결과로 나온 행위로 판별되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수많은 기술을 통칭하는 하나의 이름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과대평가되기도 하고 또는 오용이나 남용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강의의 핵심 사항은 인공지능이란 게 지능을 컴퓨터 알고리즘으로 흉내내는 기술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It's like I never loved you, like I was never gone. All this time without you feels wrong.
Together, together, together. Ooh, together, together, together. I'm never gonna leave you, darling. We're forever and ever and ever. Together, together, together. Ooh, together, together, together. I'm never gonna leave you.